성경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뭐라 하냐? 이 땅에 사는 사람들 가리켜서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외국인과 어떻게? 나그네. 이 땅에 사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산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십삼 절에. 그죠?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과 나그네는 이 땅에 미련을 두지 않아요. 할렐루야. 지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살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미련이 있겠어요? 지금 이제 한국에 와서 돈 많이 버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제 돈 벌었으니까 돈 빼고, 빼고 이제 날른대요. 지금 심각한 경제적 위기가 지금 눈앞에 와 있다니까. 지금 어려움을 겪지만 외국인들은요, 여차하면 떠나요. 나그네도 여차하면 떠나는 게 훌훌 털고 들어갈 준비가 딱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하늘나라의 본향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뭐라고요? 외국인과 나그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에 떠나야만 하는 존재란 말이에요. 이 세상 그냥 떠나가야 할 존재예요. 예? 그리고 돌아가야 할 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집이. 돌아가야 할 집이. 집이 무슨 집이에요? 더 나은 본향 하늘의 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러한 집을 누구 집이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돌아가야 할 집을 무슨 누구 집이라 그래요? 여러분 집이라 그래요? 누구 집이라요? 내 아버지 집이라 그래요. 내 아버지 집이요. 아브라함이 돌아갔던 본향이 뭐냐면 예수님 아버지 집이라니까. 참나 예수님 아버지 집에 데려가, 데려간다니까 뭐 좋아하지 않는가 봐. 이 집값이 얼마예요? 집값. 우리나라에 제일 비싼 집값이 뭐 누구는 뭐 이백억, 사백억 그리라 하더라고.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예, 예수님 아버지 집은 얼마짜리예요? 돈으로 환산이 안 돼요. 이 집으로 다 줘도 못 살 집이 하나님 아버지 집이요. 이 집에 여러분을 모시고 간다니까 예수님 오셔서. 자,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 삼 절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여기 땅에 살고 있는 게 다시 오셔서 예수님 데려가신다잖아요. 할렐루야. 어디로? 예수님 아버지 집으로. 근데 이 표정이 그 믿지 않는 거예요. 표정들이. 아, 예수님 아버지 집으로 날 데려가신대. 얼마나 감사해요. 예? 아마 삼십오 평짜리 오억짜리 그 아파트 누가 준다고 해서 이사 간다고 하면 아마 그냥 얼굴이 그냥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예수님 말씀이잖아. 내 아버지 집에. 근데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러죠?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믿어라 하잖아. 믿으라고. 내 아버지 집에 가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그럼 이 땅에 집을 안 주신 이유가 하나님 집에 갈 자니까. 예? 마음을 뺏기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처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어지도록 주신 그 믿음이 뭐냐? 믿음이 뭐냐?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성공하게, 풍요롭게 날마다 호화호식하며 살도록 하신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 성령님께서 우리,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도록 하신 것은 예수님 아버지 집에, 예수님 아버지 집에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이렇게 끈을 이어 여기까지 예수님 아버지 집에까지 탁도로 연결시켜 놓는 것이 뭐냐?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예수님 믿고 이렇게 축복 많이 받았다는 사람들은 수상해요. 나는 예수님 믿고 아버지 집에, 예수님 아버지 집에 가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믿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예수님 믿고 이 땅에서 축복 많이 받은 사람은요, 예수님 아버지와 관계없어요. 그러려고 예수님 우리에게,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믿도록 한 게 아닙니다. 이 믿음은 예수님 아버지 집에 연결시켰다면, 나 같은 죄인을 연결시켜 놓은 게 이게 집 뭐냐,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안 믿어도 부자로 잘 사는 사람 많아요. 누구는 뭐 주급 받고 이억 받지만 자가, 자가용 승용차가 몇 억짜리가 두 대, 세 대라 하잖아요. 예수 안 믿어도요, 잘 사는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 아버지 집에 연결이 안 돼 있어. 이게 문제라니까. 이게 문제라니까. 그래서 예수님 아버지 집까지 연결시켜 놓은 것이 뭐냐? 믿음이에요. 아멘.